안녕하세요. 소일기 소소한 일상의 기적입니다. 오늘은 약이 아닌 치유, 사운드 테라피의 효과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음악 한 소절이 약도 아닌데 마음속 거친 파도를 잔잔하게 눌러주는 순간이요. 하루 종일 머릿속이 폭풍처럼 휘몰아치는 것 같다가도 빗소리를 들으면 그래 조금 괜찮아졌어 하고 조금은 안정이 되는 순간. 바로 그런 순간 말입니다. 우리는 소리를 듣는 것이 아니라 소리가 주는 진동을 느끼는 존재라고 해요. 그래서 오늘은 소리가 우리에게 주는, 말하자면 약 없이 몸과 마음을 치유하는 힘, 사운드 테라피에 대하여 이야기를 하려고 해요. 우리의 일상 속에서 만나는 다양한 소리들은 화려하게 드러나지는 않지만 어느 날 기적으로 다가오기도 하죠. 소소한 일상의 기적, 오늘의 이야기는 약이 아닌 치유, 사운드 테라피인데요. 우선 실제 사례를 중심으로 볼게요. 미국에서 진행된 한 병원 연구가 있습니다. 검사를 하기 전에 심하게 불안감을 느끼는 환자들에게 특정 주파수의 사운드를 들려주었는데요. 큰 기대를 하지 않았는데 정말 놀라운 변화가 나타났답니다. 불안감을 느끼던 그 환자의 심박수가 안정되고 혈압이 현저히 낮아졌죠. 더불어 불안 수치가 급격히 감소하였고요. 이러한 결과는 존슨 홉킨스 메디슨과 마요 클리닉에서 다루어진 음악치료 연구에서도 비슷하게 확인되었답니다. 약이 아닌데도 소리의 진동에 몸이 먼저 반응한 것이죠. 우리 몸은 소리를 소리로 듣지 않는다고 해요. 소리가 아닌 진동으로 기억한다는 것이죠. 두 번째 이론적 근거는 바로 뇌파 동기화, 즉 binaural beats라는 것인데요. 특정 주파수의 사운드를 들으면 마치 스위치를 켜는 것처럼 뇌에서는 알파파와 세타파를 유도하게 되는데, 알파파는 편안하고 안정된 상태로, 세타파는 깊은 휴식 상태로 우리를 이끈다고 해요. 말하자면 특정 주파수 사운드가 뇌에게 말하는 거죠. 고마워, 이제 좀 쉬어도 되라고요. 우리가 듣는 소리의 진동은 많은 연구에서 자율신경계를 안정시키는데 효과가 있다는 것을 밝혀냈어요. 즉, 우리가 듣는 특정 소리들은 긴장을 담당하는 교감신경을 가라앉히고 휴식을 담당하는 부교감신경을 활성화시킨답니다. 그래서 우리는 파도 소리, 바람 소리를 들으면 이유 없이 안정감을 느끼고 편안해지는 것이죠. 자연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쉼은 허락받아야 하는 게 아니야. 그냥 하면 되라고요. 사실 우리 인간의 몸은 70% 이상이 물로 구성되어 있죠. 그리고 소리의 진동은 물을 통해 더 깊이 전달된답니다.
그래서 음악은 심장을 두드리고 파동은 감정을 흔드는 것이죠. 잠깐, 지금은 여러분의 시간입니다. 지금 하고 있는 일을 잠시 멈추고 자연의 소리에 귀를 기울여 보세요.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어 보세요. 때로는 파도 소리, 때로는 빗소리, 때로는 바람 소리, 새소리에 집중해 보세요. 여러분의 세상은 분명 조금씩 달라질 거예요. 우리는 늘 더 빨리, 더 많이, 더 잘해야 한다는 세상 속에서 살아가고 있죠. 하지만 정작 마음이 원하는 건 잠시 멈추어 자기 자신을 들여다보는 시간일 거예요. 우리 일상 속 다양한 소리는 약은 아니지만, 그렇지만 어떤 날은 약보다 더 따뜻하게 다가올 거예요. 일상의 소소한 순간이 당신에게 작은 기적이 되기를. 마음이 조금이라도 가벼워졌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당신의 자유의지에 맡겨둘게요. 하지만 알고 있어요. 이미 눌렀다는 걸. 그럼 다음에 만날 때까지 건강하세요.